안녕하세요. 자, 우리 몸속에 노폐물이 많이 축적된 자리가 제일 많은 건 위와 십이지장과 소장과 대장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 소장이 길이가 우리가 보통 한 7, 8m 되지 않습니까? 대장이 한 2m 정도 되는데 이 소장과 대장이 이렇게 끼어요, 꼬여요. 수술 환자들이 이제 소장, 대장을 끊어내요. 그냥 막 무자방하게 이제 배를 절제하고 끊어내고 수술을 하고 도로 집어넣으면 이 소장과 대장이 따르 제자리로 딱 들어와서 제자리에 딱 안착이 돼가지고 일을 하는데 이 소장, 대장이 꼬이는 병이 걸렸어. 제자리에 들어오질 못하고 그냥 방황을 해요. 그런 분들은 소장, 대장, 십이지장의 독성 물질이, 노폐물질이 많이 끼어져 있다는 상태예요. 그러면 혈류가 끊긴 병이죠. 거기까지 혈류가 들어가지 않으니까 소장, 대장이 제자리에 들어와 있질 못하고 꼬여요. 그럼 우리 음식물이 배출이 될까요? 배출이 안 되겠죠. 그래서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 그 저염고미 농도 발효 리퀴드맥을 500ml에다가 보리차물에다가 한 60ml나 50ml를 타서 한 번만 섭취해 보세요. 이 소장 대장에 있는 그 노폐물, 냄새나는 독들이 전부 제거가 돼요. 얼마나 깨끗이 제거되는지요. 그렇게 이 소장과 대장은 우리 입하고 그냥 바로 그냥 한 줄기 아니에요. 한 이렇게 연결된 파이프라고 보잖아요. 그게 그냥 그 속에 부착됐던 것이 싹 씻겨져 나오니까 그냥 소장 대장이 그 벽에 붙었던 그 노폐물이 씻겨짐으로 해서 거기에 우리 저염고미 농도가 침투되니까 나는 살았다 하는 그 통증이 금세 없어집니다. 이렇게 신비한 일을 하는 것이 우리 500ml에다가 60ml를 타서 먹으면. 그래 사람들이 왜 지쳐요?
소장과 대장에 독이 쌓이면 지치면요, 음식물이 위에서 섭취해가지고 내려가질 못하니까 취합니다. 머리가 아프고 배에 통증이 생기고 그래요. 그래서 한 번만 청소해주면 몸이 클리닉을 했으니까 그 장벽에 저용고미 농도가 침투가 되니까 들락날락 들락하면서 우리 큰 창자에서는 큰 강이 있어요. 대장강이. 그 강에 그 물이 간으로 바로 흡수됩니다. 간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간이 또 그냥 분해하고 정화하고 효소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23초에 12만 킬로 혈액을 우리는 23초에 돌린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혈액 길이를. 그러면 23초에 한번 돌리면 우리 대장에 있는 그 혈관도 모세혈관 아니에요. 전부요. 23초면 1시간에 한 200회를 혈액순환을 시킨다는 거예요. 모세혈관을 통해서. 그럼 거기에 있는 모세혈관이 박동이 될 거 아닙니까? 200회 1시간에. 그럼 장이 깨끗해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끔 소장, 대장에 꼬이는 환자들은 하루에 500ml 보리차에다가 50ml나 60ml를 두 번씩만 타서 섭취하는 사람은 호전 현상이 일어나요. 몸속에. 야, 피로도 없고 독소가 다량으로 빠져나가는 이러한 작용을 알려주는 반가운 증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제일 건강할 자리가 대장, 소장 청소입니다. 이 청소가 우리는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LA에 있는 한 목사님에게 대장 직장을 한 20cm를 잘라내고 수술을 했는데, 연했는데 항문에다가 장이 꼬이는 현상이 또 일어나고 그 통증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500ml에다 60ml 타서 먹는 거는 장 청소를 시킨 거죠. 두 번을 장 청소니 혼수 상태가 왔던 상태가 되돌아간 거예요. 이렇게끔 우리 그 몸속에 노폐물을 씻어내는 거는 저용고미밖에 없다. 농도밖에 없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바닷물은 3.6%인데 한 7배로 농축하니까 얼마나 농도가 셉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한 20, 한 2, 3%가 되니까 23%가 되는 것이 물에 희석은 했지만 500ml에 희석을 하면은 내가 봤을 때 60ml니까 상당히 많이 희석이 된 거죠. 한 2배, 3배, 한 4, 5배로 희석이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섭취하니까 약 한 2.5%, 한 3% 정도가 우리 소장으로 대장으로 12장 위로 통해서 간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장 청소는 물론 비만 청소까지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비만은 청소가 아니고 지방을 분해하는 길이죠. 이렇게 저염고미 농도는 바로 간으로 들어가서 대장을 통해서 흡수해가지고 간으로 들어갑니다. 이 저염고미가요. 그러면 바로 담관액, 담낭액이 쓸개에 들어있죠. 간에서 그 쓸개를 6배로 농축해놓은 그 쓸개를 정상 분비를 만들어요. 그러면 그 간액이 바로 어디로 가요? 그 간액이 바로 정화해서 우리 갈 자리를 가게 만들어주죠. 예? 이제 너는 pH를 6.8로 만들어라 하고 대장액을 강을 만들어주고, 너는 위액을 만들어라 하고 위액을 만들어주고요. 네 지금 몸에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많아. 그냥 오메가3, 너무 오메가6가 많으니까 오메가3가 좀 채워줄 수 있는 이런 것을 만들어주는 것이 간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대장 청소가 되지만은 간 청소가 된다는 것이, 여러분들이 우리가 500ml를 물에 타서 500ml 저염고미 60ml를 마신다는 건 바로 간 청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간 청소가 되기 때문에 제가 임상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간 지수가 높은 사람들, 지방간 지수가 높은 사람들, 바이러스 수치가 높은 사람들을 장 청소 한두 번만 해도 먹는 거로 간 수치가 벌써 80에서 100에서 20, 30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바로 노폐물을 제거한다는 것이, 몸속에 있는 더러운 노폐물을 제거한다는 것이 우리 500ml에다가 60ml를 타서 섭취만 하면 우리 몸속에 있는 퇴적물 같은 암모니아 가스 같은 이러한 더러운 물질을 전부 분해하고 제거하는데, 그래서 간의 쓸개액을 배출하는 데는 정상적으로 분비해서 우리 몸속에 자동으로 pH를 맞춰준다는 역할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독소를 배출해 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쓸개 터진 사람한테 이 통증약입니다. 이게 통증을 제거하는 저염고미 농도, 우리가 장청소하점이야. 이게 섭취하는 방법은요, 통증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게 간의 쓸개가 터지면요, 이 부위 위로 염증이 퍼지는 겁니다. 염증이 이 우리 장 속에 있는 부위, 조직들을 흡수되면 그냥 그대로 직사하는 병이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것까지도 침투를 해서 분해하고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저염고미 농도의 500ml 물에다가 60ml 타서 3회를 섭취하고 통증도 완화했다는 거면 통증도 뭐예요? 노폐물 일종이죠. 염증도 노폐물 일종이죠. 이러한 것까지도 우리가 이 마셔가지고 제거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참 이거 저염고미 의학에서 정말 노벨상을 탈 수 있는 큰 비밀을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신기술입니다. 이런 거는요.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장 청소해봐야 커피 장 청소, 그렇죠? 그 다음에 약초 또는 그 녹즙 이런 거나 먹어서 또는 관장으로 넣어서 장 청소하는 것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렇게 저염고미 농도 60ml만 물에 타서 섭취만 하면은 이렇게 1000배, 2000배를 가깝게 변을 몸속에 있는 숙변, 더러운 노폐물을 제거한다는 것은 이건 기적의 일입니다. 신비의 물질입니다. 여러분, 통증은 완화되지 않습니까? 페인 같은 게 얼마나 빨리 없어집니까? 노폐물만 제거하면은 그 병 가진 사람들이 병을 회복하는 길이죠. 바로 노폐물을. 최근 그래서 저염고미 농도 우리 연구에 의하면은요, 썩지 않는 물질을 저염고미에서는 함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대장이 썩으면 암모니아 같은 가스 같은 게 나오죠. 그 가스가 온몸에 돌아다니면서 두통도 만들고 우리 혈관을 막히게 만들죠. 배설을 막죠. 이러한 것을 분해, 정화하는 작용을 한다는 것은 500ml를 한 10회만 섭취한 사람들은 이 통증에서 해방되죠. 염증에서 해방되죠. 심장병에서 해방되죠. 뇌졸중에서 해방되죠. 모든 질병에서 해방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먼저 혈액이 썩은 사람들. 예, 당뇨병이 온 사람들은 혈액이 썩은 거예요. 변 냄새와 비슷해요. 근데 그 변 냄새가 제거되면 혈액이 고쳐진 거죠. 혈액이 고쳐진 것은 바로 노폐물을 우리 500ml에다가 60ml 저염고미를 타서 섭취했을 때는 우리 혈액까지 깨끗이 청소해 준다는 얘기 아닙니까? 혈액이 청소되니까 간도 청소되고 우리 온몸이 다 뇌도 청소이 되고 다 청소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옛말에 그런 말을 했죠. 장청은 뇌청이다 그런 말을 했죠. 간청이다. 장청은 간청이다. 간을 청소해주고 뇌를 청소해준다. 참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500ml, 60ml를 타서 섭취하면요, 23초에 12만 킬로를 돌린다는 거는 그러면 우리가 23초에 돌리면 1시간이면 약 200회를 간을 통과하죠. 간을 200배를 순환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간에 독이 있어요. 저염고미는 간을 썩지 않게 만들어주는 물질이 들어있다 그랬죠. 간에 바이러스나 지방이 축적이 될 수가 없다는 거. 여러분 이러한 비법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장에서 흡수해서 간으로 들어와서 간에서 혈관으로 보내고 혈관에서 모든 조직을 보내겠죠. 이것을 200회나 간에서 정화된다면. 근데 놀란 게요. 1분간에 우리 신장에서도 노폐물을 제거하는 게 200회를 1분간에 분해를 한답니다. 이 우리가 500ml에 60ml를 한번 타서 섭취했으면, 그러면 신장에 사구체 신염이 있다든가, 가정에 혈액에 혈액염이 있다든가, 또 혈액에 암이 있다든가, 이런 질병이 있더라도 200회를 순환한다면은 썩지 않는 물질이 가서, 썩지 않는 물질이 가면은 고혈압, 당뇨 이런 질병까지도 전부 치료할 수 있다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염고미는 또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간의 박동을 도와요. 심장의 박동을 돕고, 또 우리의 제2심장 근육 속에 들어가서 마그네슘 펌프 작용까지 하니까 이 간의 담즙액을 충분히 배출할 능력을 가져. 그래서 바닷물은 하루에 몇 번이 들어와요? 두 번이 들어오죠. 우리 꼭 그래서 두 번을 섭취해야 돼요. 자, 500ml에다가 50ml 정도 두 번만 타서 섭취를 하면 우리는 피가 젊어지겠죠. 바다는 젊어지듯이 우리는 젊어져요. 부작용도 없습니다, 이거는요. 그래서 이것이 간해독요법이다. 노폐물은 간해독요법이다. 전신해독요법이다. 그러면 혈관에 무엇이 독물질이 끼어서 우리가 질병이 옵니까? Free radical이라는 거예요. Free radical은 뭐예요? 예, 유해산소죠. 독물질이죠. 이것이 우리가 소화된 음식하고 또 우리 피부 속에서 들어온 물질하고 우리 호흡을 통해서 들어온 물질이 이렇게 믹스돼가지고 free radical이 돼요. 이게 암을 일으키는 물질이에요. 유해산소거든요. 이러한 물질이 혈관에 있는 것을 200회에 한 시간 내에 200회를 순환을 하니까 전부 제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전신 해독요법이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염고미 농도 성분은 우리 썩지 않는 물질, 이 불멸의 물질이 우리 몸속에 들어온 우리는 장수하는 물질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간장에서 담즙을 분비한다는 얘기는요, 참 담즙에서 간에서 담즙, 쓸개액을 분비한다는 얘기는 피가 200회를 한 바퀴 도니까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간염 환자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약 40%가 됩니다. 바로 이 독을 해독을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해독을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질병이 찾아온다는 걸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 소장, 대장을 청소해주고 더러운 물질을 다 제거한 다음에 대장에서 그 물이 간으로 흡수된다는 건 모든 게 정화된다는 거죠. 완전히 정화돼가지고 간에서 담즙을 생산한다는 거. 그 원료가 뭡니까? 미네랄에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질 모든 걸 섭취해야만이 담즙을 만들어내겠죠. 쓸개액을 만들어내겠죠. 쓸개액을 만들어서 같이 믹스가 돼야 free radical, 혈액 속에 있는 암을 일으키는 물질을 전부 제거한다는 거예요. 몸 밖으로 배출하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을 섭취해야만이 장이 깨끗해진다. 그래 여러분들이 이제 뷔페나 어디 이제 손님 추대를 해서 너무 배불리 먹었어요. 섭취를 했어. 그날 저녁에 씩씩거리고 소화 안 되는 걸 가지고 그냥 잤어요. 자는데 몸이 차면은요, 몸이 차면 바로 혈관이 오그라져 가지고 그 음식물이 그대로 소화가 안 됩니다. 얹혀요. 얹히면 어떻게 돼요? 모든 게 마비가 오죠. 그때는 이 장 청소를 해줘야만이 그런 질병에서 우리는 해방을 받아요. 그래서 그 일본 애들은 중고등학생들이 비만이 우리 한국에 비하면 약 3분의 1이 적대요. 왜? 걔들은 이 몸속에 음식물이 가득 차면요, 화장실에 가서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오바이트를 한대요. 그래서 이걸 독소를 빼내는 그러한 비법을 하는데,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소화가 안 되면 소화된 약을 먹죠. 그 약이 오히려 위액을 분비를, 간의 액을 분비를 막아버린답니다. 그래서 담즙을, 쓸개액을 만들질 못하기 때문에 질병에서 많이 찾아온다는 이러한 일본 어느 의사가, 전문가가 밝혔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청소를 한다면요, 500ml에다 60ml를 쳐서 섭취한다면 습관성 변비, 만성 습관성 변비, 설사, 신경성 및 만성 대장염 또는 만성 소화불량, 복부 가스, 하복부 통증, 간독 제거, 만성 간염 제거, 이러한 모든 것을 전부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약으로 제거하는 게 뭘로요? 500ml에다 저염고미 농도 60ml만 타서 제일 먼저 아르레기 질환 같은 것도 제거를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pH를 7.4로 바꿔주기 때문에 체질 개선이 되겠죠. 그러니까 피부에 여드름, 기미, 주근깨 이런 게 오겠습니까? 비만증까지도 완전히 제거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문에 용종이 생긴다든가 치질이 생긴다든가 또 가려운 증세가